꾸깡 꾸깡. 안녕하세요, 꾸깡입니다. 신비의 혼합이라는 게임이고요. 이거 무슨 게임인지 모르겠습니다. 자, 설정 다 끄고요. 자, 무슨 게임일까요? 혼합을 하는, 오, 좋아. 오, 뭐야, 빙글빙글 돌아라. 오, 이거 마치 주술사가 된 듯한 느낌. 주술을 부리는, 오, 헉, 나비? 대박, 이거 뭐야. 오, 와, 이 뼈를, 와, 뼈를 잘게 잘게 부숴서, 와, 넣습니다. 오, 이게 무슨 악마의 포션을 만드는 게임이네, 이거. 으아, 으아, 와, 광고가 나오다니. 좋아. 오, 이제 주술을 걸어주면, 이야, 뭐가 나올까? 주술을 걸어줬습니다. 우와! 아, 이거 몬스터 소환 주술이구나. 자, 이 너구리. 와. 자, 얻었고요. 귀여운데. 자, 오케이, 됐어. 자, 뭐야, 또 광고가? 자, 이 게임도 광고에 아주 그냥 빠진 게임이에요. 광고 엄청 많이 나옵니다. 이거 큰일 났어요. 자, 이틀째죠. 자, 또 한번 주술을 부려보겠습니다. 자, 짜라라라라, 착착착착착착착. 오케이. 자, 저어주고 착착착착착. 오케이. 이번엔, 오, 로얄 젤리. 야, 과연 이번에는 어떤 동물이 나올까? 어떤 펫, 어떤 몬스터가 나올까? 착 착착착착착착. 이 뼈다구를 착착, 두개골을 착 넣어주고요. 오케이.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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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착착. 나와라, 나와라. 뽀글뽀글뽀글뽀글뽀글뽀글뽀글뽀글. 아, 뭐야? 자, 주술을 외워줍니다. 뾰로롱 뾰로롱, 나와라 나와라. 슈퍼 울트라 펫. 아, 뭐야, 똑같은 애가 나와버렸어. 안녕, 반갑다. 아무튼 반가워. 자, 아무튼 <laughs> 반가워. 어? 뭐야? 어? 어? 우와, 우와. 우와, 이거 뭐야? 귀여운, 펫으로 또 뭘 할 수가 있는 거야? 아, 콜렉션이 있네. 아, 제가 모은 펫은, 자, 처음에 이 두 마리가 있고요. 나이트. 자, 이 펫으로, 우와, 레어템 나왔어.
자, 귀엽네. 자, 이거 동물들 일 시키는 거구나. 오케이, 일 시키고 있으면은 저는 또 이제 주술을 이용해서 또 만들면 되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만들기만 하는 게 아니구나. 좋아. 좋아. 느낌 왔어. 느낌 왔어. 자, 다시 한번 뾰로로로로로로로롱. 자, 멋있게 뿌려주는 겁니다. 멋있게. 착착착착. 위아래, 위아래. 착착. 좌우, 좌우. 자, 아이스크림 캔디. 오, 캔디 뭐야. 캔디를 착착착 갈아서, 아이스크림 갈아서. 이거 맛있겠다. 이거 소다 맛인가? 야, 축. 오케이. 쫑쫑쫑쫑쫑 저어가지고, 아, 뭐야. 자, 이번에는 넣을 게 없는데, 자, 넣을 게 없어요. 저 광고를 보고 와야 되나? 자, 이번엔 이거 아까랑 다른 뼈입니다. 일단은 다른 뼈 넣을 거 있으니까, 차, 자자자자자자자자, 나와라. 뿅뿅뿅뿅뿅뿅뿅뿅뿅. 과연 이번에는, 우와, 다른 색깔이다. 다른 색깔. 오, 얘 좀 까불이 같은데? 까불까불 할 것 같은데? 야, 귀엽다 너. 하하. 좋아요. 여기다가, 오, 얘네들이 지금 벌초를 하고 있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아싸, 아이템 얻고. 자, 제 귀여운 펫들이 지금 풀을 뜯고 놀고 있습니다. 와, 귀여워, 귀여워. 차. 스피드? 이거 동영상 보고 올게요, 이거. 좋아요. 동영상 보고 왔더니, 어우, 얘네들 속도가 엄청 빨라졌어요. 1분 동안 엄청 빨라지는 거, 뭐야. 겨우 1분밖에 안 빨라져? 에이, 1분밖에 안 빠르다니. 자, 오, 그래도 많이 얻었습니다. Nice. Nice, nice. 자, 오, 뭐야. 아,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구나. 자, 보석을 캐. 보물상자를 캐는 거야, 얘들아. 자, 우리 까불이 친구 새로 왔고요. 열심히 일하거라. 여기서 냠냠냠냠 맛있게. 나무들 너희들 식사하면서 이 형한테 보물상자를 줘, 알았지? 이거 하나 깨는 게 오래 걸리는구나. 일로와. 얘 다 같이 깨. 다 같이. 다 같이 몰아뜯어. 아, 이거 두 명밖에 안 돼? 아, 또 이게 제한이 있구나. 한 명당, 아니, 한 명당 한 개씩밖에 안 되는구나. 그래, 여기서 천천히 착착착착 깨면서 형한테 맛있는 보물상자를 선물해 주렴. 자, 오케이. 자, 이게 먹는 거 보기만 해도 배부르다는 게 이 뜻인가? <laughs> 우리 친구들이 이게 맛있는 거, 뭐야. 살 수가 있어? 오, 예. 모임. 자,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됐고요. 오, 뭐야. 오, 새로운 거 생겼습니다. 오, 근데 이거 악마의 술? 이거 악마의 술이다. 이거 한번 사보겠습니다. 와, 이거 악마다. 이거 진정한 주술사 포션이야, 이거. 이거 진정한 주술이다. 자, 진정한 주술이고요.
자, 오케이. 보석이 60개가 있으니까 이거 살 수 있네. 새로운 거 구매해서. 이거 뭐야? 아, 알이다, 알. 공룡알 같은데? 좋아. 뾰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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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롱. 공룡알 눌러서 착착착착착착 눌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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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되는 건가? 잘 되고 있나요? 잘 되고 있어? 아, 아직 안 넣었구나. 자, 나비 넣어볼까? 나비? 자, 나비를 넣어서 착착착. 야, 착착착착착착. 하차. 하나 더 넣을 수 있어? 오, 이번엔 두 개 넣을 수 있네. 아, 이게 솥단지가 바뀌니까. 오, 예. 더 좋은 펫. 과연 무엇이 나올까? 와, 완전 멋있어, 완전 멋있어. 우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너 이거 기저귀 차야겠다. 너무 기저귀가 잘 어울린다, 애기야. 와, 아우, 오, 멋있어, 멋있어. 이건 몬스터 주술사 게임이네. 야호!